지금 어저께 정모를 했잖아요. 어제 정모를 했는데 자동 설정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자동이 나온 지가 이제 한참 돼가지고 이런 분이 없을지 알았는데 역시 닌자씨들은 어쩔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내 영상을 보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잘 헷갈리니까. 그래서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자동 설정하는 방법. 조회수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만들어내야 형님들 참고하겠죠. 자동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보죠. 차근차근. 일단은 랩은 65렙이 넘어가야 돼요. 이것도 65렙 안 넘어갔는데 또 안 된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 65렙이 넘어가야지만 이거 전체 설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 이전에는 보조밖에 안 돼. 보조 설정밖에 안 되니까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 보조 설정으로는 뭐 금방 넘어가는 구간이라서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조 설정이 이거죠. 주변 설정이구나. 주변 설정이야. 이거는 그냥 그 사냥터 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별로 쓸 일이 없어, 나중에도. 그래서 65렙 넘어가면 전체 설정이 가능하니까 이 전체로 좀 말씀드릴게요. 됐죠? 메모장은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나머지는 그냥 화면으로 보여주는 게 낫겠죠? 일단 하나씩 보죠. 일단은 전체 설정에서 저 메인 경로 시작과 귀환 마을 일치, 이거는 메인은 그냥 말 그대로 이 나머지 칸들이 어떻게 됐는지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 거야. 그냥 중요한 것만 보는 거니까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일단은 구성은 어떻게 되냐면 경로 시작과 귀환 마을 일치. 이게 왜 중요하냐면 경로에 보면 이게 경로, 이게 시작 위치, 이 시작 위치하고 이거 뭐 경로 지정된 내용이 있거든요. 이게 일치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자동이 오류가 나. 예를 들면은 지금 에바 3층이 내가 경로를 만들 때 하이네 마을에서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 글루디 마을로 딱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X가 뜬단 말이에요. 아까 파란색이었는데 여기 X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자동이 오류가 나. 예를 들면 내가 여기서 자동을 해버리면은 텔 타고 가야 되는데 걸어가 그냥 거기까지. 시작마을이 기란마을로 돼 있어. 그래가지고 기란마을에서 여기 하이네 에바 던전까지 걸어온단 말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걸어와. 그냥 계속 걸어와. <laughs> 그러다가 벽에 걸려가지고 못 움직인단 말이죠. 경로 시작하고 경로 시작 마을하고는 항상 일치를 해야 됩니다. 일단은 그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남아있는 귀환 주문서가 19개 있다는 거, 이게 빵개가 되면은 사냥을 못 하겠죠. 그리고 귀환 조건 설정돼 있고 무작위 텔레포트도 설정이 됐다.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 현재 어떤 일정한 조건이 되면은 귀환을 한다는 얘기예요. 무작위 텔레포트도 어떤 일정한 조건이 되면 텔레포트를 한다는 얘기고, 출발 전 마을 버프 받기.
요거 그냥 꺼놓으세요. 이거 키면은 마을 귀환했다, 귀환했을 때 다시 사냥터로 가거든요. 근데 이거 켜놓잖아요? 그러면 나쁘지는 않아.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예를 들면은 변신 조정 반지가 없어. 사냥터 사냥하고 있어. 자동하고 있는데 누가 변피를 했어. 그럼 마을로 귀환할 거잖아요. 마을로 귀환해가지고 버프 받고 다시 또 그 사냥터 가. 그리고 또 가자마자 또 마을로 귀환할 거 아니에요. 또 버프 받고 또 사냥터로 가. 그리고 계속 이게 반복이 돼. 그러니까 원래는 귀환 주문서만 사용할 걸 가지고 이거 설정을 해놓고 가지고 나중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이 버프가 얼마야? 1000 아데나씩 계속 1000 아데나씩 더 쓰는 거야. 이거 그냥 한 시간만 그대로 내비두면은 100만 막 200만 쭉 빨립니다. 그냥 출발 전 마을 버프 받기는 꺼놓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사망시 경험치 복구. 이건 이제 죽었을 때 경험치를 복구하는 건데, 이거 아마 성당에서 복구할 거야. 아마도 성당에서 복구할 겁니다. 이거 안 해봤는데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성당에서 복구하면 뭐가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 한 번 딱 죽었어. 그러면 각 레벨에 맞게 경험치 복구 금액이 있어요. 예를 들면 50만 잡을게요. 한 번 죽을 때 경험치 복구 비용이 50만이 들어간다고 쳐요. 성당에서. 또 죽으면 이번엔 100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번 또 죽었어. 세 번 죽잖아요. 그러면 150만이 들어가요. 근데 이걸 해놓으면은 또 아데나가 쪽 빨려요. <laughs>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꺼놓으세요. 경험치 복구하지 말고 그냥 수작업으로 복구하세요. 본인이 직접. 갑자기 막 돈이 막 다 날아가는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꺼놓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출발 조건. 이건 HP 80% 이상일 때. 왜냐면은 사냥을 하다가 HP가 이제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물약 없어 가지고 사냥을 해서 귀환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딸피인데 갑자기 또 바로 날아가면 또 죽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꺼놓는 걸, HP 80% 이상일 때 다시 출발할 수 있게끔 설정하는 거, 그것도 괜찮고. 근데 MP 같은 경우에는, 기사 같은 경우에는 MP를 저는 안 쓰니까 딱히 이건 설정을 안 해놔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냥 MP가 80% 이상이 돼야지만 출발하는 거예요. 근데 캐릭이 무거워 버리면 MP가 아예 안 차거든요. 그러니까 물약은 먹으면 돼. 물약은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지가 물약 막 먹어요. 먹는데 MP는 M탐을 해야지 찾는 건데, 만약에 51%가 넘어간 상태에서 마을 귀환했다 그러면 계속 거기서 그냥 마을에 있는 거야. 사냥 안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꺼놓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PSS 꺼지는 조건이야. 여기 보면은 캐릭터 사망 1회라고 돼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해놨어. 그냥 한 번 죽으면 자동으로 그냥 종료되게끔 해놨어요. 근데 이게 3번까지 가능해. 그리고 무제한도 가능해요. 계속 죽어도 이게 자동이 안 꺼지게끔 설정할 수도 있어. 처음에는 그냥 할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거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은 그냥 냅다 겁나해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거 그냥 한 번만 해놓고 꺼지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밑에 거 비전투는 전투가 없을 시 자동이 꺼지는 거야. 근데 이건 의미가 없죠. 이거 하지 마세요. 마을 귀환, 이것도 사냥하다가 마을 한 번 귀환했을 때 꺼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꺼놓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Off off로. 이 불 들어와 있는 건 켜지는 거예요. 일단 이렇고 버프 칸으로 좀 가볼게요. 뭐 잘 헷갈리시면은 지금 제가 세팅해 놓은 거 뭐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버프 칸으로 가면 여기는 뭐 초기, 용기 놓는 데죠. 요정 같은 경우는 여기 와퍼 놓으면 될 거 아니야. 여기는 정강 놓는 거고, 정강도 솔직히 돈 아까우니까 그냥 하지 마요 그냥. 그리고 여기는 드상, 여기는 성장의 물약, 이런 것들 잘못 클릭해 놓잖아요. 그럼 가지고 있는 드상 다 써요. 뭐 써도 상관은 없는데 이 성장의 물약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써야지, 필요할 때 써야지. 이런 것도 빼놓고 요리하고 이 정도만 좀 준비를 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변줌, 여기가 원래는 빈 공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빈 공간인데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변신 목록이 떠요. 변신 목록이 뜨면 설정을 딱 해놓으면 돼. 이렇게. 그러면은 자동이 돌아가면 이걸로 변신을 한다. 여기는 이제 흑장로 인형, 인형 놓는 자리, 인형 놓는 자리, 이렇게 놓는 자리 다 그림이 다 있어. 그냥 인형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돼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이제 비치 물약 해놓고, 여기 비치 물약이에요. 여기는 물속에서 숨 쉬는 거고 다 표시가 돼 있어. 딱 보면 알아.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회복 아이템을 언제 먹느냐 그걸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HP가 80% 미만으로 떨어지면 물약을 먹게끔 설정해 놓는 거야. 그러면은 HP가 80% 미만으로 떨어지면 농발을 먹게 됩니다. 여기다가는 HP가 만약에 HP가 60% 이하로 떨어지면 그걸 다시 설정해 주는 거예요. HP가 40% 이하로 떨어질 때 저는 이렇게 설정해 놨어요. 저는 이렇게 설정해 놨어. 모르시면 이렇게 해요. 저는 물약 하나만 들고 다녀요. 고말. 가지고 이렇게 설정해 놓고, 여기는 버프창이에요. 필요한 버프를 다 넣어놓으면 돼. 스킬 중에 필요한 버프들을 여기다 다 설정해 놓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가 있냐면, 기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뭐 카베도 있고 뭐 이거 다 있잖아요. 있는데 이게 다 쓸 때마다 피를 깎아 먹어요. 예를 들면 이 바운스 어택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바운스 어택이 필요한 사냥터가 따로 있거든. 딱 두 군데 빼고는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거 괜히 그냥 필요 없는 데서 쓰면은 계속 피 깎아 먹으면서 사냥하는 거야. 손해죠. 그러니까 필요가 없는데 쓰니까. 근데 다른 캐릭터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를 들면 요정 같은 경우는 정옥 쓰는 스킬 같은 거, 정옥 쓰는 스킬이 자기가 돌리는 사냥터에서 과연 필요한 건가, 그거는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 스킬을 빼놓는 거지. 이렇게 아예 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딱 빼버리는 거예요. 빼버리면 그 스킬은 버프를 받지 않아요. 요정 스킬까지는 내가 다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이건 각자 판단하셔야 됩니다. 어떤 스킬을 넣을 거고 어떤 스킬을 뺄 것인가. 필요한 버프들을 설정해 놓는 거예요. 전투 탭으로 가볼게요. 전투 탭. 지금 공격 스킬은 뭐냐면은 여기다가 에보를 이렇게 딱 놓잖아요. 그러면은 몹이 딱 보여. 예를 들면 이 텔레포터가 몹이라고 쳐요. 아니 닌자가 몹이라고 쳐요. 그럼 일단은 보이자마자 인식을 하자마자 에보를 한번 빵 쏩니다. 그리고 걸어가서 칼질을 해요. 이게 공격 순서야. 1, 2, 3, 4, 5, 6, 7. 이게 순서입니다. 에보를 한 방 쏘고 그 다음에 칼질을 해요. 그 다음에 에보를 이렇게 두 개 놨어. 그러면은 에보를 두 방 쏘고 칼질합니다. 이게 한 칸 띄고 이렇게 4번에다 이렇게 놨어. 이러면은 에보를 한 방 쏜 다음에 칼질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에보를 쏴요. 이런 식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은 에보를 한 방 빵 쏜 다음에 몹한테 가가지고 칼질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때리고 다시 또 에보를 한 방 쏘고. 이건 이해되시죠? 이거 빼면은 그냥 에보를 한 방 쏘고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방 칼질만 계속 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칼질만 계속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좀 비추해요. 이거 별로 안 좋아해. 사람들이 막 때려, 이런 거 하면. 일단 여기 설정은 그렇게 보시면 돼. 왜냐면 이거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쓸 거니까. 공격 스킬 조건, 이것도 아까랑 똑같아요. 근데 여기는 물약을 놓는 자리가 아니야. 이 전투 탭에 있는 건 물약을 놓는 자리가 아닙니다. 마법을 쓰는 거예요, 마법을. 이것도 아까 물약처럼 피가 80% 이하로 떨어지면 에보를 쏘게끔 설정하는 거예요. 60% 이상 떨어지면 또 에보를 쏘게끔 설정하는 거고, 뭐 이런 거예요. 근데 기사는 필요 없어. 근데 다른 캐릭은 필요할지도 몰라. 예를 들면은 법사, 요정들, 뭐 뱀파, 7터치 있잖아요. 7터치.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은 일반 공격이라는 거는 칼질이에요. 칼질. 칼질을 할 거냐 말 거냐. 이거 꺼놓잖아요. 칼질 안 합니다. 일반 공격 꺼놓으면 칼질 안 해요. 여기 설정에는 마법만 쓰는 거야. 이렇게 1, 2, 3, 4, 5, 6, 7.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켜놔야 돼. 뭐 법사가 됐든 요정이 됐든 무조건, 요정은 또 활요정은 활질이겠죠. 그죠? 사냥 탐색 범위 20걸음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은 그 사냥 범위가 이렇게 리니지는 칸으로 돼 있잖아요. 한 칸, 두 칸, 세 칸, 막 다, 이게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이렇게 돼 있잖아요. 다섯 걸음 되면 딱 이 바운더리 안에서만 몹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20걸음 아니면 20걸음 안에 있는 바운더리에서만 몹을 인식을 하는 거고, 그리고 20걸음으로 해놓으면은 멀리 있는 몹까지 인식을 자주 하죠. 저는 20걸음으로 해놓습니다. 매너 사냥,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남이 친 몹을 내가 칠 것인가 안 칠 것인가 설정하는 거예요. 매너 사냥 켜놓으면은 남이 치는 몹을 안 쳐요. 다른 몹들이 어떤 사람이 딱 캐릭터를 인식을 했어. 그러면은 그 몹은 내가 치러 안 달려갑니다. 그래서 매너 사냥 on을 해놔야 돼. 근데 오류가 잠깐 나가지고 버그로 이제 칠 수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오류예요, 오류. 정확하지가 않은 거지 그냥. 어쨌든 이걸 on으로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퀘스트 우선, 성공 우선, 이거 별로 의미 없거든요. 그냥 꺼놓으시면 돼요. 퀘스트 우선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는 이제 하얀색 테두리가 뜨잖아요. 근데 그 몹을 먼저 잡고 다른 몹을 잡는 건데 이게 막 길막당하고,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여기에서 몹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해요. 근데 여기에 퀘스트 몹이 있어. 나는 길막당했잖아. 움직이지 못하잖아. 그러면 이 몹을 잡으려고 일로 계속 이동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동할 수가 없잖아. 막혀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얘가 그냥 물약만 빨다가 물약 다 떨어지면 귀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퀘스트 우선을 꺼놓는 겁니다. 이거 꺼놓는 거고, 선공 우선도 마찬가지야. 예를 들면은 오크 같은 경우에 이제 인식 몹도 있잖아. 한 대 때리면은 뭐 갑자기 안 치던 애들이 우르르르 달려와가지고 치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또 박스를 당했어. 근데 여기 또 성공 몹이 있다면은 얘도 또 이제 움직이고 못 움직이고 그냥. 아무튼 이것도 꺼놓으시길 바랍니다. 뭔지는 이해는 되시죠? 이 두 개를 켜놓으면은 애가 갑자기 바보가 될 때가 있기 때문에 꺼놓으세요. 이거 두 개 다 off로 해놓으시고, 아이템 죽기 시도, 이것도 아이템 우선이냐 공격 우선이냐 이거 두 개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아이템 공격 우선이라는 얘기는 뭔 말이냐면 그냥 아이템이 막 떨어지잖아요. 근데 몹이 있으면 몹만 계속 잡는 거야. 아이템 바닥에 다 깔아놓고, 그리고 그 몹들을 싹 잡아야지만 아이템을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은 다른 자동들이 와가지고 아이템 다 먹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템 우선으로 해놓으세요. 그러면은 몹 한 마리 잡고 바로바로 아이템을 먹어요. 웬만해서는. 그리고 아이템 죽기 시도는 아이템 우선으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누르시고, 여기까지는 다 됐죠. 귀환, 여기도 참 중요한 탭입니다. 귀환 탭. 귀환 조건을 설정하는 거예요. HP 몇 프로일 때 귀환을 할 것인가, 이게 딱 그거예요. HP 막 50%까지, 50%부터 되는데 여기 막 한 5%의 귀환 설정 해놓으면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냥. 센 데에서는 죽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20%, 30% 좀 추천을 드릴게요.
20%, 30% 정도 해놓고 저는 그냥 30%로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MP도 마찬가지야. 근데 MP는 일단 꺼놓으시기 바랍니다. MP는 떨어져도 사냥을 할 수 있잖아. MP 떨어져도 물약을 먹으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를 그냥 꺼놓으시기 바라요. 근데 무게 초과, 이거는 무조건 켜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무게가 무거우면 칼질이 안 되잖아요. 83% 이상 넘어가게 되면 칼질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귀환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이 조건이 만족을 하게 되면 귀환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밑에 세팅하는 거는 물약이 없으면 사냥할 수가 없잖아요. 죽잖아요, 계속 사냥하면. 자, 그래가지고 농축 빨갱이가 연계가 됐을 때, 다 떨어졌을 때 귀환하게끔 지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고말이 연계가 됐을 때 귀환하게끔 난 설정해 놓은 거고, 용기나 촐기가 없을 때 이 조건들이 만족하면 귀환하게끔 설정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조건은. 이것도 자기가 세팅하는 건데 모르시는 분 그냥 저랑 비슷하게 해놓으세요, 그냥. 그리고 무작위 텔레포트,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사냥을 하다가 뭐 자리에 낑기거나 그래가지고 멍 때릴 때가 있어, 가끔 애가. 근데 이걸 설정을 안 해놓으면 그냥 하루 종일 거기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아무것도 사냥도 안 하고 그냥 손해만 나는 거야. 용기, 촐기 막 이런 거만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사냥도 안 하면서. 그래서 어떤 조건을 좀 해놔야 돼. 일단 HP 50% 이하일 때 텔하게끔. 물론 이게 퍼센테이지가 다 정해져 있어요. 상상을 해보시면 돼. HP가 80% 이하일 때 텔하는 거는 거의 사냥을 못해요. 때리다 보면은 피가 쭉쭉 다니까. 그래서 한 50% 정도. 너무 적으면은 또 힘드니까. 왜냐면 30% 귀환해버리니까. 그래서 한 50% 정도 설정해 놓는 거 좀 추천을 드리고, 비전투, 이게 뭔 말이냐면 몹을 잡다가 몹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막 이렇게 돌아다닐 거 아니야. 근데 그거지 몹이 계속 없을 수도 있잖아. 리스폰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계속 돌아만 다니고 있는 거야. 그러면 사냥 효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비전투가 10초가 딱 됐을 때 다른 데 텔해가지고 딴 데로 가게끔 그거 설정해 놓는 거예요. 비전투 5초로 이렇게 꺼놓으면은, 이걸 꺼놓으면은 아예 텔을 안 합니다. 이걸 언제 쓰냐면은 벗당 같은데 보면은 그 장군 나오는 구역 있잖아요. 그런 데선 이걸 꺼놓는 거예요. 이렇게 꺼놓는 건데 그냥 귀찮아서 그냥 해놓습니다. 그냥 저는 10초로 그냥 해놔요. 10초로 갖고 10초 동안 내가 몹을 안 잡고 있다 그럼 자동으로 텔해요. 10초 동안 어딘가에 낑겨가지고 멍 때리고 있다 그럼 자동으로 텔하고, 이렇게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장비를 어느 정도 맞추면은 다수 상대를 9마리가 동시에 쳤을 때, 몹이 9마리가 쳤을 때 테라게끔 설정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수 상대가 9개체란 얘기는, 장비 안 좋으면은 난 몹 3마리만 돼도 아프잖아. 그래가지고 지금 뭐 기사단 장비다 이러면은 좀 낮추세요. 6개체라든지 아니면 3개체. 근데 3개체만 돼도 사냥하기 되게 힘들 거야. 왜냐면은 몹 한 마리 잡는데 3마리 붙어버리면 테레버리니까 그 몹을 계속 못 잡는 거예요. 6개체나 아니면 9개체. 아예 꺼도 돼. 이거 왜 꺼도 되냐면은 어차피 9마리 이상 몹 붙기가 힘들어요. 막 한 박스가 9마리잖아. 한 박스가 9마리 맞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마리잖아. 한 박스 8마리 했다가 마법손에 한 마리 해가지고 딱 9마리 정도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꺼놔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켜놔요. 9개체로 켜놓습니다. 9마리가 동시에 때리면 그냥 테라는 걸로 이렇게 해놓고, 이것도 중요해요. PVP 피격. 이건 뭔 말이냐면 이거 꺼놓잖아요. 누군가 자동 사냥하고 있는데 날 때렸어. 그러면 이거 꺼놓은 상태에서 맞으면은 계속 맞습니다. 죽을 때까지 맞아요 그냥. 근데 이거 켜놓으면은 누가 탁 때리면 테랍니다, 딴 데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잘 모르겠으면은 저랑 똑같이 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획득 아이템 설정, 이거는 하다 보면 꼭 해놓으셔야 돼. 왜냐면은 이런 잡템들을 막 먹게 돼요. 예를 들면은 뭐 미늘 갑옷 같은 거 먹으면 엄청 무겁잖아요. 이런 게 강부, 강철, 판금 이런 거 먹으면 무겁잖아요. 무거우면 사냥을 못하고 귀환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만물상인한테 팔 수 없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팔 수 없는 아이템들을 설정해 놓는 거예요. 여기 있다. 용의 아이템 설정했다. 이게 체크를 해 놓은 거야. 불 들어오게 해 놓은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먹을 때마다 이게 올려놔요. 아이템을 올려놔가지고 이 아이템을 먹으면은 바로바로 용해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아이템이 먹게 되면 다 결정체로 만들어 버려요. 그냥 여기 지정해 놓은 거 해놓으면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이것도 저장은 눌러놓고, 그 다음에 아이템, 이것도 설정해 놓는 게 좋아요. 획득한 모든 아이템을 창고에 넣기. 이거 꺼놓으면은 자동으로 돌려도 아이템이 막 쌓일 거 아니에요. 아이템이 막 쌓이면은 그대로 갖고 있는단 말이야. 이거를 계속 쌓여. 그럼 나중에 무거워진단 말이죠. 아무튼 쌓인단 말이에요. 쌓이니까 그러지 말고 요걸 켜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켜놓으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걸 켜놓으면은 사냥하다가 뭐 잡템들을 막 먹었어. 새로운 템들을 먹은 다음에 귀환을 하잖아요. 그러면 창고에 다 맡겨요. 새로 먹은 것들을 다 맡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설정해 놓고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항상 다시 사냥 갈 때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죠? 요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세팅이야. 내가 자동을 시작할 때 어떻게 어떻게 세팅할 것인지, 물약 몇 개를 살 것인가, 농바를 저는 1600개를 세팅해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무게에 따라 틀려. 기사는 물약만 세팅을 하겠지만 요정 같은 경우에는 정옥도 세팅해야 되고 그 다음에 화살도 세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정 같은 경우는 일단 화살 놓는 거지. 물약 놓고 화살 놓고 뭐 정옥 놓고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은 필요한 것들은 각자 아시잖아요. 캐릭마다. 다일 같은 경우는 흑요석이겠지. 용기사 같은 뼈 조각이 되고, 그런 건 각자 아시니까 필요한 걸 세팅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두 가지를 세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걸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상점에서 못 사는 걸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 예를 들면은 축순 같은 거 상점에서 못 사잖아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그 강철 같은 것도 상점에서 못 사잖아. 없잖아요. 그런 것들은 세팅을 어떻게 하냐? 일단은 그걸 이제 세팅하는 걸 구분하는 게 요겁니다. 구매. 부족시 구매. 요걸 꺼놓잖아요. 이게 불을 꺼놓으면은 창고에서만 물건을 찾아. 상점에서는 사지는 않고. 이걸 꺼놓으면, 예를 들면 창고에 물약이 10,000개 있어. 이미 넣어놨어. 그럼 창고에서만 물약을 찾고 세팅해서 나갑니다. 만약에 창고에 물약이 없다. 그럼 자동 세팅 안 가요. 이게 웬만해서는 구매를 켜놓는 게 좋아. 켜놓는 게 좋고, 없으면은 상점에서 사가지고 가게끔. 그러니까 창고에 있으면은 물약을 찾아서 쓰고, 창고를 열어봤는데 창고에 없다. 그러면은 이거 상점에서 삽니다. 그래서 구매를 해놓으면 두 가지 기능을 다 활용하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것들을 다 세팅을 해놔. 그리고 개수만 조정해놔요. 개수만. 뭐 구매는 켜놔도 상관없어. 어차피 개수가 빵이니까. 신속 체력 회복제는 제가 안 쓰거든요. 근데 구매는 설정해 놨지만 어차피 개수는 빵입니다. 안 삽니다. 빵으로 해놔가지고. 촐기, 용기. 촐기는 18개, 그 다음에 용기는 18개, 그 다음에 진주도 5개로 세팅해놨는데 이것도 안 써요. 그냥 안 쓰기 때문에 항상 5개 그대로야. 그리고 이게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게 이 개수보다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구매를 안 해요. 그러니까 그냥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냥 구매를. 예를 들면 자기가 진주를 10개 지금 인벤토리 창에 가지고 있어. 근데 진주 5개를 설정해놨어. 어차피 상점에서 안 사요. 5개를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설정만 해놓은 거예요. 초기 세팅. 내가 인벤에 아무것도 없을 때 어떻게 어떻게 챙겨갈 것인가, 그거 정하는 거예요. 순간이동 주문서도 아까 말했듯이 비전투 때 테려야 되잖아요. 아니면 누가 때리든지 그때 테라려면은 이것도 있어야 되죠. 순간이동 주문서, 귀환 주문서.
귀환 주문서는 무조건 해놔야 됩니다. 이거 안 해놓으면은 난리 나요. 귀환 안 하다 죽어 그냥. 이거 무조건 해놓으셔야 돼요. 변줌도 필요하고 요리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 결정체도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결정체를 안 해놓으시면 용해를 안 해. 결정체가 없으니까. 아니, 용해제가 없으니까. 용해제도 꼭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필요에 따라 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 특이하게 꺼져 있잖아요. 이게 지금 축순이야. 깡순처럼 보이지만 이거 축순입니다. 이거 보이기는 깡순처럼 보이지만 축순이에요. 이거 여기 순간이동 주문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점에서 구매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꺼놓은 거야. 그냥 이거 켜놔도 상관없어. 근데 이거 켜놓으면 모르겠다. 아무튼 그냥 꺼놓으세요. 이거는 어차피 상점에서 못 구매해. 그냥 창고에서밖에 못 찾아. 창고에 넣어놓으셔야 돼 이거는. 그 다음에 결정체 이것도 상점에서 구매를 못하죠. 결정체도. 이것도 창고에 항상 결정체 넣어놔야 돼. 이거 시작할 때는 1000개로 시작하라는 거. 이거 왜 켜져 있냐 이거? 이거 왜 구매했어 이거? 파란물약. 파란물약 하나만 있으면 되죠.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꺼놓으시고 개수로 조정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해가지고 끝.